내장산 자락에 폭 안긴 마을, 이곳에 아담한 집 한 채가 있습니다.
더 줘요? 잡아요? 이렇게?
안 잡게.
잡으니까 더 잘, 더 잘하는데?
어. 힘이 전달되는 거야.
힘이 들어가요?
응.
어, 예. 와, 와, 거봐. 괭이 있어서 여기 구멍 났잖아요.
이 개미
이 개미 거기 살고 있네요.
잡지 마. 자기도 살라고 나온 거지.
선생님, 개미도 못 죽이게 해요.
야들도 하루아침에 집을 잃어버리니 얼마나 힘들겠어. 이사 가야지.
우리 아저씨는 생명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어서 개미 하나, 파리 하나도 못 죽이게.
아, 정말 마음 좋은 분이시네.
이제 힘들어.
그럼 김서방 불러?
어.
어, 알겠어.
누가 또 있나 봅니다. 어, 근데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소라! 소라!
아니, 거기 누가 있나요?
아빠 좀 불러줄래? 소라!
어머, 세상에 저 아래 집이 있네요.
아, 있어. 아빠 왜 불렀어?
할머니, 아빠 왜 불렀어?
어, 아버지가 나무, 굵은 나무 좀 해달래.
네. 예, 알겠습니다.
빼주래.
올라갈게요.
에, 그래요.
예.
집이 삼분의 이 이상이 묻힌 땅속 집입니다. 경사진 언덕을 따라서 한 채는 땅속에 또 한 채는 땅 위에 이렇게 두 채의 집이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할아버지 여기 계신다, 소라.
여보, 할아버지가 이것 좀 빼줘라.
네, 그것 좀 빼드릴게.
어.
됐어.
노부부에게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달려와 돕는 착한 사위 김준섭 씨입니다. 야, 듬직하죠. 그리고 딸 새롬 씨와 손녀 유솔이,
소라 아빠 화이팅 한번 해줘.
아빠 화이팅!
알았어.
이백 점 받도록. <laughs>
이렇게 이 집에는 삼 대 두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들어오면 어쩔까 약간 농담식으로 그렇게 저한테 이렇게 던졌어요. 그랬는데 진짜로 와서 와서 살더라고요. <laughs> 따로 또 같이. 이게 저는 정 너무 좋아요.
아무래도 생동감이 좀 나죠. 그래서 거기다 손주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사니까 재밌어요. 재밌어.
처음에는 이곳에 부부가 먼저 집을 지었답니다. 칠 년 전 귀촌을 결심하고 노후를 보낼 집으로 방 두 칸에 거실 하나가 있는 단층 건물을 지었는데요. 노부부가 살기에 딱 안성맞춤이었다죠. 현관을 따라 들어가면은 거실, 부엌이 쭉 이어집니다. 이렇게 집을 지은 데는 나름의 사정이 있답니다.
아버지 편찮 한 십 년쯤 된 것 같아요. 그지 여보? 퇴직하기 전에부터 그랬으니까 근무할 때에도 그랬으니까 한 십 년 정도.
지금도 약을 안 먹으면 몸이 마비돼갖고 못 움직여요. 근데 그 약을 먹어야 이제 몸이 움직이죠.
파킨슨 병을 앓고 있는 철준 씨.
여보, 여기 당신이 산에서 캐온 풀 있잖아요.
예.
그거 여기다 여기 심었다. 싹 나온다. 여기 봐라.
예.
이거 엉겅퀴 이거 살리게요.
요즘 철준 씨의 일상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몸을 움직이게 되고 아내와도 늘 붙어 있습니다.
당신이 밟으면 안 된다고요.
같은 일을 하면은요, 서로 좋죠. 근데 사정상 같이 못할 일이 더 많아. 직장 출근하고 뭐 그랬는데, 이제 제가 퇴직하고 나오니까 여유가 더 많이 생겼죠.
매일 철준 씨를 움직이게 하는 비밀의 장소도 있답니다. 마당 한편에 숨은 작은 대나무 숲이라네요.
제 전용 숲입니다. 저는 몇 미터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의외로 길더라고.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아파버리니까 몸 활동을 못했는데, 최근에 이제 다시 조금씩 조금씩 일을 해요. 내일은 뭐 하지? 이런 좀 기대 심리, 희망 심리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나는 거죠. 이게 좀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조용히 보내던 부부의 집 앞에 어떻게 또 한 채의 집을 짓게 된 걸까요?
여기가 원래는 어머니 꽃밭이었다고 그러던데.
네, 저희 꽃, 제 꽃밭이었어요. 이름 있는 온갖 꽃들은 다 어디 이렇게 해다가 이렇게 갖고 심었었는데 정말로 사람 꽃이 더 살고 있어요. <laughs>
자신의 꽃밭을 딸과 사위를 위해 내어준 금연 씨. 하지만 그 땅이 집을 짓기에는 녹록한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꽃밭이었던 땅을 분할을 했고 그 땅은 반듯할 리가 없죠. 꽃밭이었으니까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모양이었는데 그 모양, 그 땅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됐었고, 또 두 번째로는 경사진 대지다 보니까 어머님 앞에서, 그러니까 어머님 거실에서 저희 집이 이렇게 방해물처럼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컸어요. 그러니까 자꾸 땅속으로 눌러 있게 됐고.
경사진 땅을 깎아 집의 반 이상을 땅속에 묻기로 한 과감한 결정. 사위 준섭 씨가 건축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기도 했죠. 때문에 부모님 집의 시야를 가리지 않으면서도 서로의 생활은 존중하는 ‘따로 또 같이 사는 집이 되었습니다. 자, 이 집에서 가족들 어떻게 지내실까요? 아, 저녁 준비가 한창인데 메뉴는 뭘까요?
소라! 저녁 뭐해요?
빠에야입니다.
아, 그럼 청국장 먹으려 했는데 빠에야 주시겠습니까?
아, 드실 거면 내려오시죠.
네.
아, 두 집이 서로 메뉴를 확인하고 먹고 싶은 쪽으로 가는군요. 그 참 좋은 방법이네요. 아무래도 젊은 새롬 씨가 양식 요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 오늘은 특별히 스페인 요리랍니다.
예, 빠에야입니다.
음, 좋습니다.
운 좋은 사람은 이제 알을 먹는 거. 알이 하나밖에.
감사합니다.
그래도 샐러드 줄까?
주로 한식을 먹는 금연 씨 부부에게는 가끔 이런 특별한 메뉴가 아주 반갑죠.
오늘은 스페인 요리예요. 음, 스페인 특집입니다.
세계 고루고루 나라를 돌아다니고만.
네.
제가 서양 요리 먹어볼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서양 요리는 젊은 우리 소리 엄마가 아주 잘해.
딸이 옆에 살아서 이런 건 되게 좋네요.
이게 가장 좋아요. <laughs> 아니, 다른 것도 좋은데.
이것만 좋은 거 아니야?
짠해?
서로가 서로에게 위안이 되는 저녁, 딸이 오면서 생긴 변화입니다.
처음에 집 지을 때 애들이 서울에 있을 때는 뭐라 그럴까, 쉬었다 가는 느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딱 하고 있으면 니네들 언제든지 와서 마음 편하게 쉬었다 가거라. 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딸이 옆에 와 있어서 그냥 마음으로 굉장히 음, 저, 저기 든든하다고 그러나?
근데 여기, 여기가
어우, 두 소장님들 도착하셨네요.
범상치 않은 뭐 집이 하나 나타나긴 나타났는데요.
예, 뭔가 여기 저, 저기 경사로가, 아, 조경사로인 것 같죠. 요 사이인가 보다.
역시 건축가들 한눈에 경사지를 알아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사를 이용해 가지고 이 집은 한 반 정도 묻힌 집이고.
네. 확실히 건축가가 디자인을 하신 집이 많네요.
예. 아, <laughs> 그러네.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지붕으로 올라가네요.
음. 음.
이 집의 일 층이고 이 집의 지붕이 되는 거네요.
네.
아, 수영장도 있어요.
아, 야.
어, 애, 애들, 이게 수영장이 있는 거 보니까 애들이 사는 집인 것 같고,
어. 아.
아, 지붕 위에 별게 다 있죠.
여기도 조그만 중정이 또 있어요.
선생님 아래 보세요. 아, 네. 여기 타일로 덮인 거 보니까 글쎄요.
아, 예.
여기도 뭔가 물을 쓰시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보다. 예, 예.
여기는 또 어딜지 궁금합니다.
아, 여기, 아, 여기 사, 사시는 주인이세요?
아이고.
아, 여, 역시.
아.
아, 여기, 여기 그래서 저, 두 집이 있어가지고 어느 집인가 막 둘이서 이 집인가 이 집인가 막 그랬어요.
네. <laughs>
여기 딸네 집.
아, 여기 따님, 아, 여기는 그래 젊은, 역시 젊은 분들이 사는 집이구나.
아. 아, 여기가 따님 댁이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아.
아, 예, 저희 집 구경 왔습니다.
<laughs>
구경하실 건 이렇게 없는데.
아니, 구경할 게 너무 많은데요?
어.
구경할 게 너무 많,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럼 건축가로서는 어떻게 보면 땅에 좀 묻힌 집에 대해서 연구해 볼 수 있는 좀 좋은 기회가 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사실은 사실상 거의 반지하처럼 되는 거라서 아무래도 하자 가능성도 많고, 음, 와이프를 설득시키기도 어려웠고, 예.
음, 음. 그쵸. 좀 그런 문제가 있죠. 어려웠고. <laughs> 왜 묻냐?
예, 그쵸. 이게, 이게 집이냐. 그러니까
어, 확 묻어버린다.
이게 집이냐?
공사할 때도
<laughs> 확 묻어버리고 싶다. 뭐 이런.
주변 분들은 뭐 이거 벙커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씀도 많이 하셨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땅속 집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딸 부부의 집은 서른다섯 평으로 방 두 개하고 거실, 부엌, 중정이 조금은 독특한 오각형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딱히 대문이라고는 없는 좁은 입구를 통과하면은 작고 아담한 마당이 나옵니다.
입구랑 그 마당을 이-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창이 있어요.
음.
네.
저 이 창이 되게 또 이렇게 저쪽 오래된 고가가 보이면서 저 창이 액자같이, 예.
근데 액자같이 보게 만들려고.
음, 담벼락에 긴 창이 아주 독특합니다.
마당도 역시 이렇게 장방형으로 이렇게 기, 긴 네. 마당이잖아요. 그래서 하늘이 요, 여기에 이렇게 싹 당겨가지고 음. 전체가 구성이 되게 이뻐요. 넓지 않은 마당인데 답답하지가 않네요. 딱 들어오니까.
마당은 하루 종일 볕이 좋답니다.
소리가 꽃밭 그리려면
그래서 딸 유솔이와 부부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공간이랍니다. 지난 겨울 눈 때문에 칠이 벗겨진 곳을 준섭 씨가 직접 손봅니다.
그래 좋아. 뭐 그리면 돼?
유솔이에게도 놀이터가 따로 필요 없죠.
사과 그려? 저희는 봄을 기다려요. 봄에 여기 볕이 너무 좋아서 따뜻해졌다 싶으면 이렇게 깔아놓고 그림 그리고 나와서 차도 마시고. 저거 해줘.
어, 잡았다!
<laughs>
소라, 잔디 뽑으면 안 돼.
아니, 나 뽀뽀.
풀 뽑고 있어. 됐다. 뽑아.
하루 종일 땅만 보고 놀아도 잘 노는 유솔이.
이야, 잘하는데.
이런 평화로운 시간들이 새롬 씨에게는 이곳에 와서 얻게 된 가장 큰 변화입니다. 서울에서 열심히 살았던 부부. 하지만 밤낮 없는 육아와 직장 생활은 팍팍한 삶이었죠.
육아를 시작하면서 직장을 그만뒀기 때문에 근데 출퇴근이 너무 이르고 너무 늦어요. 집에 오는 시간이 거의 없고 혼자 애를 봐야 되는데 그 집에서 애랑 둘이 보내는 시간도 좋은 날도 있지만 괴로운 시간도 너무 긴 거예요.
우리 둘도 각자 잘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좀 버거웠던 것 같아요, 서울 생활이. 네.
우리 집 누가 만들었어, 소라?
어, 아빠.
뭐를 내가 만들었어?
우리 집.
수고했다.
고마워.
아이고, 아빠가 절로 힘나겠어요.
큰 걱정이 별로 없어져요. 여유가 생긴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전전긍긍하지 않는 삶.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거 저기 입춘대
선생님 그려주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입춘 아니 입춘대기 입춘대기 뭐 어, 여기 어 여기 현관 또 바닥이 또 특이하네.
아, 아, 야, 현관부터 벌써 남다른데요?
예, 이거는 또 무슨 화강석을 놓고
아,
또 여기 문간방은 뭡니까?
그러니까 제 작업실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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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랑채.
<laughs> 네.
아, 머슴, 보통은 머슴방인데.
야,
경비실.
아, <laughs> 그렇군요.
머슴. <laughs>
아.
어,
준섭 씨의 작업실입니다. 작지만 창을 많이 내서 탁 트이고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경비실 같다고.
경비실인 줄 알았어, 저도.
네, 네. <laughs> 머슴빵도 같고요.
어,
주인 많이 계시는 데로 한번 갈까요, 그러면은? <laughs>
저희가 이제 안채로 가는 건가요?
안채로, 아, 안채, 행랑채에서 안채로 가요.
사랑채 아니고요?
어, 예. 아, 여기는 또 이렇게 마당이 또 딱 나오는데, 마당 너무 이쁘다.
누가 이곳을 땅속집이라고 하겠어요. 환하고 시원하죠. 예? 두 개의 중정이 있기 때문이랍니다. 왼쪽의 중정에서는 이렇게 네모난 하늘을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 중정은 또 이렇게 거실을 향해 시원하게 열려 있습니다. 오각형에서 두 군데를 이렇게 구멍을 낸 것이죠.
사실은 저 마당은 아주 필수적인 거여서요.
네.
저희가 사실상 반지하, 뭐 지하층 이렇게 돼버리니까 몇 군데 어떠, 뭐, 어떤 모양으로 뚫을까 이게 가장 고민이었어요.
네.
그래서 마당 있고 중정에 이제 방들이랑 거실, 부엌들을 모아놓고 환기 빛도 받을 수 있고요.
음. 음. 음, 네. 음.
그런 것 때문에 좀 뚫는 거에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어떤 방식으로 뚫을까에 대해서.
아, 아. 그럼 이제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렇게 뽑아내는 작업인 거죠, 그렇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뽑아내서 뽑아낸 부분은 이제 마당이 되는 거고 공기구멍이 되는 거죠, 이를테면.
네. 음, 네. 그 나머지 설계는 아주 쉽게 그러면 해결이 되더라고요.
아, 아.
음. 네.
두 개의 중정은 어떤 지상의 건물에서도 볼 수 없는 아늑한 하늘과 시시각각 변하는 풍경을 선사한답니다. 이제 부엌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엌은 가장 깊숙하고 구석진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요, 아니네요. 와, 모든 집안이 시야에 다 들어오는 절묘한 위치입니다.
다 보이겠네요. 그러면 누가 오는 것도 보이고 머슴이 일을 하나 안 하나 <laughs> 딸이 공부를 하나 안 하나도 보고 그다음에 여기 마당에 마당도 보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구석인데 사실은 중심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두 중정 사이에 부엌이 위치해 있기 때문이라죠. 이번에는 딸 유솔이의 방으로 가볼까요?
Near by there is a forest, and there the cuckoo sings.
아유, 세상에.
From high up in the oak tree she tells us it is spring.
방 안에 이 층 집이 한 채 또 있네요. 아빠 준섭 씨가 딸 유솔이를 위해 방에 신경을 많이 쓴 게 역력하죠.
Cuckoo, cuckoo, she tells us it is spring.
방 모양이 네모 반듯하지 않은 곳도 있었지만은 한창 활동량이 많은 아이를 위해서 공간을 위아래로 나누고 또 쪼갰답니다.
Forest and from high up in the oak tree he tells us it is night.
Hoo hoo, hoo hoo, she tells us it is night. Hoo hoo, hoo hoo, tells us it is night.
저 창으로는 부엌의 엄마가 보인답니다.
엄마, 와플 드세요.
어서 오세요. 소라, 어서 와.
야, 구조가 뻔하지 않으니 가족들의 동선도 다양하고 아주 재밌어 보이네요. 세면 공간과 목욕 공간도 환합니다.
아니, 외부에 창이 없어도 하나도 안 부러운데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여기 진짜 좋은데요.
와, 아니 정말 이렇게 천창으로만 아, 이렇게 집이 좋을 수가 있구나.
네, 이렇게 밖으로 천창이 나 있기 때문인데요. 아, 아까 밖에서 봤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제 집 다 둘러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가족의 유대라는 게 거리에 반비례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이런 경우는 크지 않은 대지에 두 채를 지었는데 그게 이제 굉장히 효율적이고 그다음에 자기 공간들을 충분히 확보하면서 넓지 않게 관리하기 편한 정도 규모로 지은, 지어서 굉장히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집의 또 묘미는 뭐냐면 어떤 같은 조건 안에 어떤 해법을 냈느냐, 어떤 해결책을 냈느냐가 굉장히 재미있는 일인 것 같고, 그 지하 공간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불리한 것도 많고, 뭐 사실 유리한 것보다 불리한 게 더 많을 텐데 그거를 중정 그리고 약간의 이제 드러나는 그 지하의 어떤 창문들을 통해서 해결을 한 게 그게 가장 이 집의 또 묘미였던 것 같습니다.
출발! 조심 조심 조심. 소리 또 탔어. 조심 조심.
웬 돌들인가 했더니 가족이 모여 돌담을 쌓고 있습니다.
돌담을 다 쌓은 거거든요. 아버님이 계속 공사 중에 돌 모으셔가지고 아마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저희 가족 사는 울타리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셨던 것 같기도 하고요.
힘든 몸이지만 매일매일을 조금씩 돌담을 쌓고 있다는 유철준 씨. 자식에게는 언제나 든든한 울타리가 돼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이겠죠.
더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음, 그게 아마 이 모든 것의 첫 출발이지 않았을까. 그 어머니, 아버님의 마음이 이 땅, 그리고 그런 마음은 저희한테 되게 선물 같은 부분이 있고요.
젊은 세대는 젊은 세대답게, 또 우리는 나이 드는 사람은 나이 드는 사람에 답게, 아니 지금처럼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지금같이.
서로에게 선물이 된 가족. 늘 행복하세요.